네, 도전 상한가입니다. 새로운 전략주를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첫 번째로 적풍 전문가님의 오늘의 전략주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까 자동차 얘기를 좀 드렸었죠.
네.
저는 요즘 IT 기술주들이 많이 올라가서 뭐 기분도 좋지만 지금 너무 높은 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사실까 봐 걱정이 되기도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한 1, 2주 전부터는 낙폭과대주 위주로 좀 골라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전히 낙폭과대주 중에 하나의 종목인 현대공업 자동차주를 가지고 왔는데요. 아까 전에 이제 현대차 얘기를 좀 드리면서 미국에서 이제 현대에서 생산하는 미국 현지 전기차가 이제 생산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현대공업도 거기에 또 수혜주가 되는 기업입니다. 현대공업이 과거에 이제 주가가 움직였던 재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한 가지가 요 현대차 그룹이 앞으로 향후 5년간 이제 60조 원이 넘는 그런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가 나오고 나서 그 전에 현대공업이 한번 급등했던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대공업에서 만드는 그 제품들이 뭐냐면은 현대차, 기아차에 들어가는 내장재들 이런 것들인데 내장재라고 하는 거는 전기차에도 필요하고 수소차에도 필요하고 일반 내연기관차에도 필요한 거예요. 어쨌든 자동차 형태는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런 자동차 부품주로서 오늘 가지고 왔어요. 근데 오늘 우리 증시를 보셨던 분들은 아마 리튬 관련주나 배터리주가 많이 올라간 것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현대공업이 예전에 그 인동첨단 소재라고 그 리튬 회사가 있었는데 물론 지금은 뭐 주가 많이 하락했지만 그때 이제 거기에 엮여가지고 현대공업도 이 인동첨단 소재의 자회사에 또 납품을 한다는 그것 때문에 리튬 관련주로 엮였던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은 현대공업은 지금 실적이 괜찮은 자동차주이면서 지금 주가는 저점에서 올라가려는 모습이고요. 그럼 어떤 재료를 기대하시면 되냐? 현재 지금 미국에서 출시되고 있는 현대의 전기차, 요것들이 잘 팔리게 되면은 같이 오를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리고 요즘 리튬 같은 이런 배터리 소재들의 가격들이 굉장히 널뛰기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오늘 금양 같은 기업이 좀 많이 올랐어요.
네.
금양이나 뭐 미래 나노텍 이런 게 많이 올랐는데 지금 주가가 거의 신고가에 가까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같은 리튬 관련주 중에서도 저는 낙폭과대주인 현대공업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가격은 내일 시가 이하로 천천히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좋겠고요. 목표가는 7,500원으로 일단 1차 목표가를 잡아드리는데 제가 1차라고 강조드리는 이유는 이 종목 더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7,500원 목표 보고요. 추후 2차적인 목표가에 대해서는 우리 노란톡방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추가 전략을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네.
손절가는 6,300원으로 짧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10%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현대공업 들어봤습니다. 자동차 부품주이고요. 현대차, 기아에 들어가는 내장재 사업을 연계하는 기업입니다. 현대차 그룹의 향후 투자 소식 모멘텀과 함께 이런 리튬 관련 소재 부분에서도 낙폭 과대된 종목이다 말씀해 주시면서 오늘의 전략주로 가져오셨습니다. 목표 수익률 10%, 목표가 7,500원에 손절가 6,300원, 가격 전략까지 들어봤습니다. 이번에는 백승화 대표님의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은 창투사인데요.
네.
자, 창투사라고 하면은 이제 저 같은 종목을 분석하거나 아니면 종목뿐만이 아니고 시장을 분석하면서 뭐 원자재에 대한 투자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뭐 환에 대한 투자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러한 투자들을 가지고 돈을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내는 부분들을 창투사라고 한다. 창투사 중에서 굉장히 바닥 구간에서 올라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AI 관련주로 엮이면서 엔비디아 제친 AI 반도체, 퓨리오사의 AI 투자를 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아직 좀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이 저가 구간에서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 전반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는 2020년도, 21년도 이후에 이 고가를 많이 만들어주는데 871원부터 7,900원까지도 올라갔었지만 지금 떨어지지 않고 이 고가 구간에서 다시 한번 횡보를 하고 나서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영역이 되고 있다. 거래량이 유입이 되면서 AI 쪽으로 엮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종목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창투사에 대한 부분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무방에서 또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 이제 한 10% 정도, 목표 수익률 10% 정도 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략주 힌트를 들어봤습니다. 창투사 종목 AI 관련주를 묶이고요. 현재 기술적으로 횡보하면서 시세 분출을 기다리고 있다 말해주셨고요. 목표 수익률을 10% 들어봤습니다. 이야기해주신 백승화 대표님과 방송 이후에도 더 많은 이야기, 전략을 얻고 싶다면 문자샵 3772번으로 백승화 대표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톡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또 화면 하단에 보이는 QR코드 통해서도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신 쪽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제 방송 바로 직후입니다. 8시부터 백승화 대표님이 오늘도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예정에 계십니다. 어떤 주제로 이야기해 주실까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이 이제 눈치 보기다. 제가 계속해서 거듭 강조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죠.
네.
근데 금리 동결이 되는 게 사실 좋은 것만은 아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금리 인상에 대해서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한국 경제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환에 대한 부분, 환율이 치솟는 것을 방어하려면 금리 인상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는 시각으로 가지고 보고 있고요. 일단 금리 동결에 대한 부분이 나올지 뭐 인상이 나올지 이거는 제가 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내일 금통위에서 발표가 될 예정인데 이 부분에서 눈치 보기 장세 속에서 너무 시간당 투자자들이 겁먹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겁먹지 마라, 좀 쫄지 마라 라는 말씀드리고 필승 전략에 대한 부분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모아가야 되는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모트렉스 같은 경우도 실적에 대한 부분이 좋아지고 또 이제 대주주 변경에 대한 이슈가 있었던 링크제네시스 같은 종목도 있었고 이런 종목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이제 파악을 하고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주거나 아니면 실적이 좋아서 정말 자연스럽게 올라가거나 이런 뉴스들을 파악하고 종목에 대한 모멘텀들을 파악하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다. 그런 전략들에 대한 부분을 또 소개해드릴 거고요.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무방 또 많이 참여해 주시면 여러 가지 도움되는 전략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환율 상승과 함께 불안한 시장에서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주제로 이야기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타 검색하시고요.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백승화 대표님 사진 바로 아래 방송 입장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8시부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장에 대한 전략도 한번 들어볼 텐데요. 먼저 적풍 전문가님에게 오늘 시장은 어려웠는데 내일 시장은 어떻게 보실까요?
지금 이제 현재 실시간 유럽 증시랑 그 미선물을 보니까 이제 FOMC에 대한 우려 때문인지 좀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내일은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우리 증시가 오늘 좀 선반영이 된 게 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분명히 금리 결정이 나올 텐데 이 금리 결정이 나오고 나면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제가 요즘 추천드리고 있는 낙폭과대주는 걱정할 게 없습니다. 항상 문제는 많이 오른 종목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주 가지고 잘 홀딩하시면은 자, 이 시기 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 저도 덧붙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우리 시각으로 새벽에 FOMC 의사록 발표도 있고요. 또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좀 지수에 선반영되었다 말씀해 주시면서 좀 걱정을 덜어보자 이렇게 말해 주셨고요. 백승화 대표님에게도 한번 내일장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떨어진 것 생각해 보시면 2022년에 엄청나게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떨어진 거에서 올라온 반등폭이 약 15%? 15%에서 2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잃어버린 투자금을 한 번에 회복하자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회복하자는 게 아니고 지수가 한 번에 제가 뭐 2700, 3000 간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죠. 단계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쫄지 말라, 겁먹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엄청나게 올라간 종목들을 제가 막 고가에서 공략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바닥 구간에서 실적 받쳐주고 좀 수급 모멘텀 있고 재료 있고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잘 가지고 계신다면 좀 겁먹지 말고 시장 바라보시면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시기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내일 장에서도 조금은 조정 나올 수 있겠지만 오늘 굉장히 낙폭이 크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수급 이탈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내일 장에서는 좀 저가 매수세 유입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전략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